자, 됐어 이제.
왜요?
갑자기 말이 없어져. <laughs> 말들해 말들.
저그요. <laughs> 말을 못해.
서울 사람이에요. 이러면서
여기는 어떻게 왔어요? 여기는?
저기 미니 오빠가
미니 오빠가
미니예요.
불러서.
있어가지고 미니 오빠 보러 왔죠.
그래서 내가 뭐 사준다고 이렇게 따라오면 돼요? 항상 어디 가서 나쁜 아저씨들이 밥 사줄 테니까 따라와 그러면 어떻게 안 돼요?
아니요, 갈래요.
안 돼.
진짜요?
안 돼요. 그래 안 돼요.
정말이죠? 이러면서.
아저씨가 밥 사줄 테니까 따라갈래?
네.
네.
안 돼요 해라니까 안 돼요.
너 이렇게 말이 없어?
아저씨가 밥 사줄 테니까 따라와.
대답해.
졌습니다.
안 돼요 해라니까. <laughs> 틀려 틀려.
사전에 no가 없어.
우린 no가 없어. 직진만 있을 뿐이야.
엉망진창. 그래 그래.
베레브르스.
베려버렸어. 오늘의 제목 뭐야 이거?
베레브르스.
베려버렸어.
엉망진창.
엉망진창 거시기.
엉망진창 거시기.
거시기.
엉망진창 거시기. 진짜 맛있어 이거.
갓김치 맛있어.
갓김치. 갓김치 진짜 사서 하고 싶어. 여수 돌 갓김치.
춘천역에 가면 팔아.
아, 그래요?
아마 팔 거야 춘천역에. 그 특산물
갓김치 진짜 맛있다.
특산물 코너에.
코너 있어 거기에.
지금 오나?
아니, 아니, 아니.
5시 반까지 온다 그랬는데 지금 늦었잖아.
요즘에는 40분, 한 10분 정도 늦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까지 갔으면은 더 늦었어 진짜.
맞아.
그래 뭐.
아, 근데 너무 맛있어.
우리는 완전히 낙오자지 낙오자.
너무 맛있다.
그 좀 쓴맛인데 옛날에는 죽은 사람도 살려낸다는, 응?
왜 이렇게 자꾸 살려내.
13분 후 도착이라는데?
암도 고쳐, 사람도 살려.
죽은 사람 다 살렸어.
다 명이요.
명이요. 병원이요. 병원 그 자체요.
다 죽어간 사람 바로 살아나는 뭐 그런 거.
<laughs> 병원 그 자체요.
종합병원이요.
싱겁네.
응?
좀 싱거워.
싱겁다고?
이거는 고추는.
아, 그거는 다른 거에 비해서.
소금을 좀 팍팍 칠해라. 집에서 간을 할 때 뭘로 소금을 맛소금을 안 해?
응?
맛소금.
맛소금.
아니요, 그냥 굵은 소금.
우리 맛소금도 넣을 때고, 꽃소금 넣을 때도 있고, 맛소금 넣을 때도 있고.
꽃소금.
꽃소금은 짜고.
그죠. 소금 너무 짜지?
맛소금. 맛소금을 게 맛있어.
소금 맛있긴 하지.
너무 맛있다.
아, 마이크도 사야 되겠네. 마이크 하나씩.
조명, 오빠 조명이 있어요, 조명이. 아, 반사판 몇 줄 배우가 안 좋아.
조명은 불 켜면 되지. 반사판이야 뭐 집에서 은박지야. 너를 딱 하나 찌끄러 놓으면 되는 거지 뭐 끝까지 거. 그래도 맥주라도 한 그릇 해보지.
나 맥주 한잔 할게.
응, 맥주
갑시다.
물
네.
노인
갔어.
예.
노인 놀고 드시고 그래?
저는 뭐 두 개?
밥 먹으러 왔어요.
세 개.
옆에 밑에 식당 있거든.
아저씨 갑오징어 회 시켰으니까 회무침을 먹을 거니까 맥주를 먹어야 되니까.
밥 먹으러 왔어. 먹고 자야지.
아니, 여기는 아니야. 맥주를.
아, 어떻게 아셨어요?
한번 빼더만.
내일부터 이제 복수 들어오는데.
한 그릇 쓰게.
예.
아, 어떡해.
삶은 얼마나 산다고?
그래서 어제 그제 형님한테 걸려가지고 낮에 두 시간
간단하게
받으시오.
동안 앉아 있었어.
짠짠짠짠.
아,
받으시오.
너 먹어, 너. 너 거야.
아니, 뭐 좀 소개시켜 주라 그러려고 형주하고 통화하던데.
딱 좋아.
오.
오라버니, 저기 오빠 저거 장 뭐 물이라도 있어야 우리 땡이나 합시다.
어,
내가 갖고 올게.
빨리 갖고 오니라.
이거는
응, 빨리 갖고 오니라.
그치.
영그럼. 아니, 그럼 못 써. 같이 해야지. 그럼 그럼.
형주 형님은
8분 훨씬 넘었을 것 같아.
자전거 타고 이리저리 다니더라고.
이렇게 앞으로 있어야 되구나.
지나버렸어. 지나버렸어. 아, 진작 얘기해야 될 거 아니야, 오빠. 아, 베라버렸어. <laughs>
<laughs> 엉망진창이요.
아침 오늘 안 하시면
뭐 왔어?
진작 얘기를 했어야지, 오빠.
맛있다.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네. 뭐 나왔어. 뭐 나왔어. 감사합니다.
할 것 같으면
야,
오!
밥도 좀 주세요.
와우.
자, 이거
다 일하고
너무 좋아.
와우, 정말 대박이다.
아까 나갔다가 보통 가서 뭐 운동을 여행차에서 운동 좀 하고 왔어.
이거 편집해야겠네. 와우. 이거 어쩔?
어,
어쩔 TV 저쩔 TV.
주말에 하지.
아, 좋다.
아니,
이거 향이 너무 좋다.
아니 그냥 연습.
맛있어.
아니야.
와, 이거 어쩔 거야. 비주얼 봐. 대박이다.
맛있다.
막걸리 줄거.
음.
와.
아니요. 저 혼자 해요.
가보. 밥 들어가겠습니다.
네.
밥 비벼 먹게.
음.
아,
우리 밥 비벼 먹게.
너무 맛있다.
다 왔는데.
여기는 좀 나는.
아, 너무 맛있어요.
알겠어.
네.
맛있다.
그래서 밥 안 줘요?
네, 지금 제가 지금 그 사람들 만들라고.
진작 말하지 한 시간이나 앉아 있었는데.
이거 꺼버려요.
이렇게.
꺼버려요.
꺼고요.
응.
이제 6분밖에 안 돼.
어?
6분.
진짜?
좀 길어, 의외로.
와, 엄청 길다.
아, 이래갖고 진짜.
죄송해요.
아, 유튜브 이거 밥도 안 나와 이래가지고 조회수가
다슬.
이거 좀 해놓고 갖고 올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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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 조회수당
원래 영업 안 하는데 때문에 하는 거래. 이것 때문에.
어.
방금 아저씨 갔어 하늘에서.
맛이 갔어.
진작 얘기 안 해줬다고.
음.
우리가 문 열어서 간다 막 쫓아다니.
음.
딱 그것만 했네.
음.
된장찌개 뭐 이런 거.
너무 감사하네. 음.
아, 맛있는데?
맛있어.
양파 4개 다 드리.
아, 예.
얘네 이름이 뭐예요?
서대.
어때?
이름 서대.
어쩐지 되게 맛있어. 먹어 빨리.
서대 회도 맛있어, 서대.
익은 거야.
회도 맛있어.
이긴겨?
익힌 맛있어. 익힌 거 맛있어.
어때? 나 얘기는 많이 들어봤어.
서산 쪽에서는 박대라 그러고.
아, 맛있대, 서대.
박대 맛있다.
이건 맛있다, 살이.
맛있어.
옛날에는 박대가 죽은 사람도 이렇게 먹으면 다 죽어.
또 살려?
다 죽었어.
또 살려?
안 죽어?
나
서대 먹고 살아났지 박대는 다 죽었어.
뭔 소리여?
뭔 소리야? 둘 다 똑같은데.
전라도에서 올라간 것만 살았다 이거.
아.
아,
야,
이런 센스 어쩔? 음,
박대 맛있지.
맛있어.
음, 익었구나.
이거 회 맛있어, 박대. 아니 서대회. 아, 봄에 또
음,
다 먹을 수 있겠냐?
철이네.
음.
하나 다 먹자, 하나.
노력해봐.
아, 근데 다 못 먹어.
일단 하나는 남겨보고.
하나 남겨.
일단은.
그래.
모자라면 내 거 더 먹어.
그러니까. 네, 괜히 묻혀가지고 남기면은. 됐다.
딸꾹질하고 이제 큰일 났네.
왜?
어메, 그건 뭐야?
오메.
비벼 먹으라고.
여기도 아.
넣어서 참기름.
채. 지름, 지름.
참기름.
지름이 향이 좋구만.
비벼 먹는 거야?
이거 양념이.
아, 요거.
음,
아니, 꼬막 비빔밥 같아.
이거 다도 못 먹겠다.
노력해봐. 완전히
음.
아까 연잎밥도 남겼어.
많이 넣어, 많이.
아, 이거 많이요?
응, 많이.
이게 이거 마른 손으로 좀 부셔갖고
네.
네, 제가
네.
네.
할게요.
많이. 김을 그거.
아, 새콤달콤 너무 맛있다, 양념.
양념, 양념. 양념이 달달, 새콤, 매콤.
몇 장씩 들어가,
아, 그러려고.
그냥 넣어버리지. 굳이.
아, 쪼개서.
넣는다고? 그냥 넣어버려. 참 귀찮네. 그리고 이제 비비고 딱 한술 뜨는 걸로 해가지고 오늘
네. 오늘 밥값이야.
촬영 마무리.
어, 졸라 들었네. 어머, 오징어도 먹고.
이거 뭐야? 네?
오징어 볶음도 나왔네. 아니, 그 저기 낙지 볶음.
약속.
어.
하나 더 먹어야겠다. <laughs> 맞아, 먹어야겠다.
낙지도 뒤에서 살아있는 거. <laughs>
대박이죠.
딱 들어 이제 옆에
밥 들어.
와, 어쩔 거야, 진짜?
옆에 해갖고 이제 딱 끝내.
아, 그럽시다.
자,
짠.
자, 오라버니.
오래 살기 그 건너라니까.
아, 감사해요. 자, 오라버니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짠.
자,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응, 완전 맛있어.